자, 안녕하세요. 원주포크맨. 자, 오늘은 석축 이야기 해볼게요. 아, 제가 돌 싸는 영상 많이 올려놨거든요. 보강토 싸는 거라든가 뭐 전석, 면석, 아, 조경석, 아, 여러 가지 쌓는 방식을 많이 올려놨지만 그 방식에 따라서 가격이라든가 여러 가지 궁금한 게 많나 봐요. 소비자 입장에서는 어떤 게 제일 멋있고 튼튼한가요? 아, 이렇게 얘기하면 또 할 말이 없네. 튼튼한 거는 지금 이거 제가 현재 싸고 있는 방식이 가장 튼튼하거든요. 하지만 면적을 많이 차지 안 먹어요. 그래서 가장 내 땅을 많이 찾아 먹고, 아, 가장 튼튼하고 가장 저렴하게 하는 게 없냐고 물어보시는데 없습니다. <laughs> 없어요. 가장 튼튼하게 하시려면 에프엠 들어야 되는데 지금 쌓는 방식에 거의 두세 배 가격, 가격이 들어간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에프엠 들어. 지금은 그냥, 아, 뒤체험을 그냥 일반, 어, 마사토 갖다가 하거든요. 마사토가 이제 물 타면 진짜 이거는 무너질 확률이 높은데, 자, 주인한테 먼저 가장 중요한 게 주인한테 설명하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아, 여기도 처음에, 아, 문의 들어왔을 때 처음에 작년에 여기 구입해서 오셨는데, 아, 물 관리를 제가 봤을 때 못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색깔이 좀 다른 돌 있잖아요. 예전에 한 일 미터 정도 이렇게, 아, 전석 쌓기보다는 면석 기준은 비슷하게 일자로 세워서 쌓더라고요. 그런데 무너졌어요. 무너졌다고 저한테 의뢰가 들어왔는데 요거를 어떻게 좀 더 싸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때는 한 이, 한 일 미터, 일 미터 정도 싸놨는데 지금 한 거의 삼 미터 정도 싸고 있거든요. 삼, 사 미터. 아, 그래서 한 삼, 사 미터 돌을 쌓고 그 다음에 길이는 더 늘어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여기는 저희 동네가 아니다 보니까 그럼 그 동네 덤프 형님들한테 돌값을 먼저 물어보셔라. 그리고 보강토 가격은 다 정해져 있으니까 전국 어디나 거의 비슷해. 보강토 운임비, 어, 운임비 거의 비슷하고 다 비슷하지만 돌은 또 지역 편차가 크더라고요. 어떤 지역은 싼, 싼 곳은 평당, 아, 톤당 만 원 할 거예요. 저희 지역도 작년까지만 해도 만 원 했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어, 만 원 했으니까 십오 톤 한 차에 십오만 원, 어, 이십오 톤 한 차에 이십오만 원 이렇게 해서 운임비 별도였거든. 작년에 운임비만 해도 한 십오만 원 정도였는데 운임비도 이십만 원, 이십오만 원 달라 그리고, 아, 그리고 톤, 톤당? 톤당이 아니라 차당 얘기하더라고. 차당 이제 십만 원 더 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야? 그럼 십만 원 더해 더 올라갔으니까 이십만 원 추가. 작년에 보통 오십만 원 썼거든요. 그럼 지금 칠십만 원 달래요. 이십만 원 올랐어요. 그래서 아, 그렇게 해봐야 또 계산해 보면은 아, 삼만 원 정도 보시면 될 거예요. 보통, 음, 일 해배당, 일 해배당 삼만 원 보시면 돼요. 그러면 내가 일 해배 싼다. 그럼 돌값 삼만 원. 그 다음 장비 때도 이, 삼만 원 보시면 돼. 그럼 여기 시공비는 다 오만 원, 오, 육만 원 보시면 돼요. 그래서 본인이 싸고 싶은, 아, 길이가 백 미터다. 일 미터 싼다. 그럼 백 해배잖아. 백 곱하기, 어, 육만 원 하시면 되잖아요. 그러면 육백만 원이에요. 백 미터 일 미터 싼다. 육백만 원. 어, 그리고 만약 백 미터 이 미터를 싼다. 그러면 천이백만 원이에요. 요렇게 계산하시면 돼요. 이런 방식은. 근데 여기가, 어, 조건이 어떠냐면 여기는 완전 생땅이거든요. 생땅에다 벽석이에요. 그냥 대충 싸도 딱딱 맞아 떨어지고, 어, 위에 물만 안 타면 되거든요. 그 다음 밑에도 물만 안 타면 돼요. 가장 중요한 게 물만 타, 물 타면 좀 무서워지는 게, 물이 타서 이렇게 마사가 쓸려서 음, 기초돌이 파였다 그러면 무너질 확률이 있고요. 그 다음 위에서 어, 산마루 축구에서 그쪽에서 물이 어, 홍수처럼 내려 쐈다 그러면은 무너질 확률이 있어요. 그런데 위에 산마루 축구를 쬐어요. 이렇게 배수를 째놓고 밑에는 어, 앞쪽으로 이렇게 어, 인터로킹 깔기로 했어요. 마당에 인터로킹을 깔면은 인터로킹 우로 지나갈 때 파일 일은 없다. 이래 보시면 될 거고, 오늘 시공비는 아, 가장 석축공사 중에 가장 싼 시공비다. 오, 육만 원 보시면 돼요. 이렇게 보시면 되고, 여섯 대 에프엠 들어간다. 골재 들어간다. 골재 만 원 추가. 아, 일 해배 얘기하는 거 일 평방미터 만 원 추가. 부직포 뭐 한 삼천 원, 오천 원 추가. 어, 그 다음에 기초 콘크리트 집어넣는다. 그것도 한 만 원 추가. 요런 식에서 이, 삼만 원 추가하시면 돼요. 그런데 요렇게 추가할 때마다 어, 아까는 일 해배당 삼만 원, 아, 뭐 삼만 원, 오만 원, 육만 원에 시공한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그 시공이 이렇게 콘크리트를 집어넣어야 되고, 어, 부직포를 깔아야 되고 골재를 집어넣으면 그 시공 시간이 더 걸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두 배로 보시면 돼. 그럼 아까는 육만 원의 작업이 가능했던 게 십만 원 이렇게 올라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 아, 그럼 답 나왔죠? 그럼 내가 에프엠들을 한다. 그럼 십만 원 정도 계산하시면 돼요. 콘크리트도 집어넣으면 완전 이거는 아, 거의 에프엠, 더 에프엠대로 하려고 그러면은 아, 밑에다가 음, 판넬을 대고 콘크리트를 한, 한 오십 센티미터 이상 막 치는 거예요. 일 미터를 막 치는 거예요. 그럼 완전 대박 아니에요? 밑에 생땅 나올 때까지 파가지고. 와, 그럼 완전 그냥, 어, 그게 에프엠들 하는 방식은, 어, 산림청이라든가 시청에서 이제 하천 정리, 어, 산에 이제 산판 하천 정리라든가 계곡 정리 이럴 때 에프엠들을 한다 보시면 될 것 같고, 근데 그런데 시골에서는 이렇게 개인 일에서는 절대로 그렇게 안 한다. 그냥, 아, 생땅이다 그러면은 이렇게 작업하면 되고, 만약 생땅이 아니다 매립땅이다. 매립땅은 무조건, 어, 골재가 들어가거나 밑에 기초돌을 아주 깊게 박아야 돼요. 하나 한 일 미터 이상. 어떨 때는 완전 뻘통이다 그러면 한 이 미터, 삼 미터 박아도 상관없어요. 기초돌을 아주 밑에서 다 깔아버리는 거야. 그리고 하든가 그러지 않으면 기초 콘크리트를 치든가. 아, 저 같은 경우는 진짜 뻘탕에는 안 했으면 좋겠어요. 그 이상 하면은 그 뻘탕에서 뭘 얼마나 건져 먹겠다고 그렇게, 어, 철근 집어넣고, 아, 콘크리트 엄청 두껍게 치시는 그런 경우도 있는데, 그래도 완전 뻘탕에는 나중에는 클렉이 가거나, 아, 조금 위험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웬만해서는 이렇게, 아, 뻘탕에서는 그런 뻘탕을 이용한다는 자체가 문제라고 봐요. 그럴 뻘탕에 왜 이런 공사를 하는지 모르겠지만 이건 그런 거 있을 거야. 아마 업자들이 살짝 그냥 겉으로만 보, 보, 보게 깨끗하게 해놓고 팔아먹으려고. 그래 그거 중고로 사가지고 그냥, 아, 거기다 집을 졌다가 무너지는 경우도 있고, 있고 그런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내 밑에 땅 속에 몰라요. 근데 완전 예전에 저희 원주 지역에도 이렇게 어, 일반 땅을 사가지고 이렇게 집을 지었거든요. 근데 일 년 지나서 사십오 도로 넘어졌어요. 그건 왜 그럴 거라고 생각하세요? 그 땅이 내, 내 땅이 아니에요. 처음에 그냥 터파기를 해서 집을 지었어요. 근데 밑에 예전에 매립한 땅이에요. 가라앉아요, 그거는. 그분이 터파기 하는 사람들이 그거를 에프엠대로, 아, 그 예전에 그 동네 분들한테 물어봤으면 좋았을걸. 이게 매립한 땅인지 생 땅인지. 아, 매립한 땅은 무조건 이거는, 어, 파일을 박아가지고 밑에, 아, 아무튼 그건 넘어가고, 그렇게 할 경우에는 집값보다 더 나올 수가 있어요, 기초값이. 그러다 보니까 시골 주택은 그냥 대충 방석 하나 세워놓고 그냥 판넬 올리면 시골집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아, 만약 거기다 오가를 갖다 대고, 아, 파일을 박았다? 아, 집을 하나 사고 말죠. 하나, 아, 그냥 <laughs> 새 집을 딴 집에 사고 말지. 그만큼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 오늘은 석축 이야기 하다가 뭐 별걸 또 자꾸 가-, 넘어가는데, 아, 석축 이야기 마무리 질게요. 자, 석축공사는, 음, 현장 조건이에요. 현장 조건이 너무 좋잖아요. 그럼 이렇게, 어, 막 싸도 절대 안 무너져요. 그런데 현장 조건이 안 좋으면 가격이 올라가게 돼 있어요. 기초 콘크리트를 치거나 기초 돌을 박아야 되잖아요. 그리고, 어, 콘크리트 뒤채움을 하든가, 그다음에 골재를 채우든가, 부직포를 깔든가, 여러 가지 방식에 따라서 가격은 달라지는데, 그렇게까지 하면은 가격이 올라, 엄청 올라가거든요. 어, 그럼 두 배, 세 배 올라가잖아요. 그런데 시골 분들은 그렇게 하진 않아요. 그럴 거라면 안 하고 만다고 얘기하죠. 그래서, 아, 대충 하는 경우가 많은데, 저 같은 경우도 이렇게, 음, 야, 그냥 해. 내가 책임질 테니까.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아예 누, 이렇게 눕히거든요. 그런데 일반 굴삭기 하시는 분들이 그냥 세워달라고 했을 때 세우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럼 다 무너져요. 아, 다라고 얘기하면 안 되겠다. 진짜 저희 동네 무너지는 거 많이 보거든요. 그걸 뒤채움도 안 하고 일자로 쌌다. 그 일 차, 지금 쌓는 방식은 무게중심은 뒤로 가 있어요. 하중을 밑으로 만약에, 어, 무게 위 직선으로 십 톤의 무게를, 어, 십 톤의 무게 중심을 받게끔 돌을 쌌다. 지금 이 방식은 일 톤에, 일 톤에, 일 톤에 자기 몸무게만 지탱하면 돼. 그리고 그 위에 일 톤이 올라가는데 일 톤이, 어, 영 점 오 톤은 안쪽으로 눕히고 영 점 오 톤은 바깥으로 눕히기 때문에 이 일 점 오 톤의 힘만 받고 있는 거예요. 돌 하나당. 그리고 그 위에 돌도, 어, 일 점 오 톤의 힘, 그 위에 돌도 일 점 오 톤의 힘. 분산이 다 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무게중심이 뒤로 다 가기 때문에 괜찮은데, 보통 일자로 싼다면 그 무게가 다 일 톤, 일 톤, 일 톤, 아, 한 육 미터 쌌다. 그럼 육 톤이 밑으로 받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밑돌이, 아, 내려앉으면서 밀려나거나, 아, 그러면서 토압이를 같이 밀어내면서, 아, 무너진 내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보강토 같은 경우는 그 계속 일자로 싸잖아요. 하지만, 어, 사십 센티미터마다 그리드라는 걸 깔거든요. 그리드가 안쪽에서 다 잡아주는 거예요. 그 그리드 힘이 얼마나 세냐면, 제가 이제, 어, 거의 아, 엄청 세요. 그거를 땡기면 제 이빨이 끊어질, 부러질 정도로 그만큼 세다는 얘기예요. 근데 그 그리드를 좀 깔 때 좀 팽팽하게 깔아야 되는데 대충 지금 보면 저 같은 경우도 막 답답해서 이렇게 제가 일부러 그리드 깔아놓고 위에다 흙을 뿌린 다음에 이빨로 땡기거든요. 팽팽해지라고. 팽팽하게 어차피 그 다짐이 했기 때문에 팽팽해져요. 근데 거기서 조금 더 땡기면은 위에 보강토 싼 게 뒤로 약간씩 물려요. 그래도 저는 팽팽한 걸 원하다 보니까 하도 그런 걸 팽팽하지 않게 해서 그냥 흙을 덮어버리잖아요. 나중에 조금씩 울어요. 그래서 어, 울퉁불퉁하게 막 울어버린다. 아, 그래서 무, 막 무너질, 무너질 정도는 아니더라도 약간 위압감을 느낄 정도로 울퉁불퉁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보강토 작업할 때 그리드, 아, 덮은 다음에 살짝씩 이빨로 살짝씩 눌러줘요. 그럼 팽팽해져요. 그러면은, 어, 그렇게 해서 좀 올라가면 좋고, 보강토도 일자로 올리지 말고 물방울이 정수평을, 수평을 완전 잡는 경우가 있어요. 이거는 내가 봐서는 그럴, 저도 이렇게 무너진 거 하도 보다 보니까 절대 그러지 말고 물, 물방울이 무조건 뒤로 눕히게끔, 뒤로 눕혀서 물방울이 앞쪽으로 가게끔, 그렇게 저는 약간씩 정중앙에서 물방울 하나에서 그거 한 이 센티미터 정도는 물방울이, 어, 바깥으로 나가게 뒤로 눕히게끔 싸는 방식을 싸거든요. 그거는 이제 제가 이제 한 삼십 년 동안 보강토 작업도 하던 돌 작업을 하던 이런 걸 무너지는 걸 많이 봐요. 완전 무너지든, 아, 약간씩 눕든. 예전에 초창기 삼십 년 전, 이십오 년 전인가? 이십오 년 전에, 아, 원주에, 아, 기찬 건설이라고 있었거든요. 이거 지금 얘기하시면 알 거예요. 그, 거기 사장님이 완전 에프엠대로 공사를 했었어요. 그리고 원주, 원주권의 이분들이, 아, 보강토 작업은 이분들이 작업하면 하자가 없어요. 지금도, 아, 아, 거기 공단에, 아, 보강토 막 십 미터, 이십 미터 쌌는데도 하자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에프엠대로 했기 때문에요. 뒤체험을, 와, 진짜 조금이라도, 음, 물기가 있어가지고 로라가 십 톤 로라가 다질 때 꿀렁꿀렁 한 데가 있어요. 그러면 사장님 와가지고 다 파래! 이렇게 조금 꿀렁했다 이거야. 어, 다진 바를, 아, 이거 완전 고속도로에서 작업하는 것처럼, 아, 그렇게 감리가 했던 것처럼 그 사장님이 그렇게 했었거든요. 그리고 비 올 때 절대 안 해요. 땅이 조금이라도 축축하다 그럼 안 해요. 작업을 안 해. 그거를 그냥 다졌다 그럼 꿀렁꿀렁 하잖아요. 그러면 나중에 하자가 생긴다고 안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노하우가 있던 것 같아요. 그래 모든 게 그 경험인 것 같아요. 아, 돌 쌓는 것도 돌을 많이 쌓는 것보다는 돌 싼 거 무너진 거 가서 그거를, 어, 하나하나 다 파보고 원인 분석해보다 보면은 답이 나오거든요. 아, 이래서 무너졌구나. 아, 이렇게 싸면 안 되겠다. 아, 이런 곳에 가서 작업을 해달라고 했을 때, 어, 사장님 이렇게 하면은 무너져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세요. 가격은 이렇고요 저렇고 얘기하다 보면은 맞추는 거예요. 그런데 그거를 그렇게 했을 때 가격이 올라가면은 그분이 안 한다고 얘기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안 하면 돼요. 그런데 그걸 또 하겠다고 또 꼬셔가지고 이렇게 대충대충 하다가 무너지는 경우를 많이 보거든요. 알고 보면은 뒤에 골재 안 채우고 그당 일자로 싸잖아요. 그러면 뒤에 토압, 비 오는 날 토압을 또 꽉만 사면 괜찮은데 일반 물을 먹고 있는 토양이 있어요. 그 토양은 백 퍼센트 무너져요. 그래서 항상 아 그래서 경험이 중요하다 좀 생각 좀 되고, 그 다음에 경험이 좀 부족하신 분들은 무조건 일자로 세워 싸는 걸 싸지 마세요. 그냥 그럴 거라면 일자로 세워 싸는 거는 그냥 백 퍼센트 골재 집어넣든가 콘크리트 집어넣든가 그냥 아예 안 쌌으면 좋겠어. 그냥 그건 너무, 너무 무섭지 않나요? 저는 하도 이렇게 무너지는 거 보다 보니까 일자로 싼 것만 봐도 무서워. 에프엠대로 쌌더라도 무섭더라고. 나 저거 언제 무너질 것 같아. 그리고 여러분들 집 질 때 택지 개발하는 거 막 일자로 막 돌 싸는 거, 그거 거기에다 집을 지시는데 난 그거 무서워서 왜 집을 지시는 거 거기다가? 본인이 공사한 거 아니면은 거기다 집을 짓지 말고요. 그리고 거기 돌을 또 이 미터 쌌는데 또 이 미터 또 올려셔. 와, 그러지 마세요. 그래서 지금 다 무너지는 거 보면 다 욕심이, 인간의 욕심이 땅을 얼마나 찾아먹겠다고. 아무튼 모든 석축공사는 욕심이다. 욕심을 버리고 아, 그냥 내 땅을 백 퍼센트 찾아먹을 생각은 하지 마세요. 옹벽이든 보강토든 돌이든 약간씩 눕혀서 기초만 튼튼하고 눕혀서 싼다. 그리도 제대로 깔았다. 그러면은 아, 백 년 이상 튼튼하게 내가 죽는 날까지는 절대로 무너지지 않는다. 이래 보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종료하겠습니다. 자, 궁금한 사항은 댓글 달아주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종료합니다. 감사합니다.